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부산점집 금수신당 나비선녀님 모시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월별 운세 팔월, 구월, 시월 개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네, 개띠분들 어, 팔, 구, 시월 달에 기세가 등등하고 어, 또 바쁘게 움직이고 역주행을 한다든지 어, 역마의 달이 든 달이라고도 볼 수 있는 분들이 개띠분들이고 팔, 구, 시월 달에는 정말 또 바쁘게 뭔가 모르게 분주하게 바쁠 수가 있습니다. 이십팔 세 어, 이분들 역시도 기세가 등등하고 어, 밑바닥이래 해도 오히려 이분들은 또 기세가 등등해서 뭔가가 내가 마음을 먹는다라면 뜻한 대로 이루어진다든지 또 성과물이 이루어지고 직장 자리에서 승진을 한다든지 또 취직을 할 수 있다든지 그런 어, 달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, 계획을 잘 잡으신다라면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덕을 본다든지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든지 바쁜 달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또 사십 세 이분들 역시 어, 팔, 구, 시월 달에는 반반이라고 볼 수 있는 분들이 또 사십 세 이분들인데, 이분들은 오히려 노력한 만큼 분명히 결과물은 따르게 돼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, 오히려 노력을 하지 않은 분들은 힘들다 소리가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또 조상의 기운이라든지 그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이분들이기 때문에 조상을 잘 다스려 주시고 치성을 드려준다든지 조상을 좀 이렇게 천도제를 잘 해주신다라면 오히려 이분들은 크게 성과물이 따르는 걸로 보입니다. 단 이분들 역시 건강 부분이라든지 어, 스트레스 부분, 과로 피로 이런 거 조심을 하시고 사고수라든지 낙매수라든지 손재수, 관재, 소송 부분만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십이 세 이분들 역시 어, 정말로 어, 지혜롭게 대책을 잘 세우신다라면 이분들은 출세길이 열리고 또 황금 문서를 잡을 수가 있고, 또 이분들은 또 면화가 무상하듯이 정말로 좋은 기회가 오는 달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기회를 잡아라 소리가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숨통이 트이고 꼬인 실타래가 풀리듯이 슬슬 금전문이라든지 재물복이 들어오니 어, 기회를 잡아라 소리가 나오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정주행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 육십사 세 이분들 역시 음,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분들이 또 이분들인데 오히려 이분들 역시도 지금까지 건강으로 인해서 손해를 본 사람들이 또 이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, 건강 부분에서도 보전이 된다든지 괜찮은 수가 비치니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조금만 더 철두철미하게 건강관리만 하신다라면 모든 운이 다 열리는 걸로 보이고 확장을 한다든지 어, 또 뭐 개축, 신축, 개업을 하신다라면 괜찮을 것 같고 또 새로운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기 때문에 과감하게 문서도 잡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또 주변 바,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 명화, 명예가 올라갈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오히려 또 이분들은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덕을 보는가 하면 이분들이 또 오지랖 넓은 분들이 이분들이기 때문에 오지랖, 오지랖만 안 부리신다라면 손해볼 거 없는 걸로 보이니 과감하게 움직여 보시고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화이팅합니다. 감사합니다.